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캐릭터 modeler 나타입니다. 이번에 캐릭터 모델링을 위한 3ds Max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강의의 목적은 모델링을 위한 최소한의 지식을 전달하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3D 모델링의 본질은 다양한 3D tool의 지식들을 전부 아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지식들을 숙달하여 원화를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과감하게 도려내고 중요하다고 여기는 부분들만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모델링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모델링은 손맵과 노말맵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어떤 느낌인지 이해를 돕기 위해 적용된 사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에서 개발한 세븐나이츠입니다. 다음은 국내에서 개발한 메이플스토리 2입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개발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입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개발한 피리스의 아틀리에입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개발한 아이돌 마스터입니다. 앞의 사례들처럼 같은 손맵 방식으로 제작되었다 하더라도 다양한 스타일이 있을 수 있는데요. 다음은 노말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너무 핫한 게임이죠. 국내에서 개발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다음은 국내에서 개발한 오버히트입니다. 다음은 국내에서 개발한 검은 사막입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개발한 갓 오브 워의 네 번째 시리즈입니다. 다음은 해외에서 개발한 툼레이더입니다.
손맵과 노말맵을 나누는 기준은 한 텍스처에 명암과 재질감을 전부 손으로 그려 넣느냐, 아니면 여러 차원의 텍스처들을 컴퓨터가 한 군데 모으고 계산해서 최종적인 결과물을 보여주는가로 나뉠 수 있는데요. 말이 어렵죠? 쉽게 이해하자면 텍스처가 손으로 그린 그림 느낌이 난다면 손맵, 그렇지 않은 것을 노멀 맵으로 생각하신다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델링을 시작하기 전에 본인이 원하는 모델링이 어떤 것인지 미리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과정을 배우더라도 손맵으로 시작하시겠지만 얼마나 손맵에 머물러 있느냐에 차이가 있습니다. 손맵을 원하신다면 손맵을 계속 공부하시면 되겠지만 만약 노멀 맵을 원하신다면 손맵 과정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과정을 배우신 후에 빠르게 노멀 맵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다음은 tool에 대한 설명입니다. 손맵과 노멀 맵에서 필요한 tool은 다음과 같은데요. 손맵은 비교적 적은 반면에 노멀 맵은 굉장히 많죠. 배워야 할 tool의 양이 많은 것만큼 노멀 맵이 손맵보다 더 오랜 시간을 요구합니다. 먼저 손맵에서 필요한 tool은 3ds Max와 BodyPainter, 그리고 포토샵이 되겠고요. 그리고 노멀 맵에서 필요한 tool은 3ds Max와 BodyPainter, 포토샵, 지브러쉬, UV 레이아웃, Marmoset, 그리고 3D Coat나 TopoGun 둘 중에 하나, 마지막으로 Substance Painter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점이 있는데요. 손맵에서 요구하는 도구들이 모두 노멀 맵에서는 기본으로 깔고 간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목표가 노멀 맵이라고 하더라도 손맵 과정을 한 번쯤은 제대로 경험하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노멀 맵에서 사용하는 tool이 왜 이렇게까지 많은가, 배워야 할 tool의 양을 줄일 수는 없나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가지 tool마다 장점이 있고 여러가지 tool을 써야 작업 효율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tool의 기능은 다른 tool에서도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효율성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효율적이지 않은 tool과 효율적인 tool의 차이는 삽과 포크레인의 차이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면 한 번 파면 끝나는 걸 삽으로 한나절 파는 일이 없도록 여러가지 tool들을 조합해서 작업해주세요. 배워야 할 tool이 많다고 해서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해당 tool의 지식 전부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만 공부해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강의는 캐릭터 모델링 중에서도 손맵 작업 중에서도 가장 필수적으로 배워야 할 부분을 다룹니다. 전체의 지식이 이 정도라면은 이 앞에 조그만 정도가 되겠죠. 많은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최소한의 지식을 적용하고 익숙해지는 데 초점을 맞췄는데요. 모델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라 모델링 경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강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빌겠습니다.